오늘 파비스를 좀 많이 찍을 겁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 요번에는 그래도 파비스라고 해서 다 같은 파비스가 아니죠. 네, 지금 보시면은 제가 몇 번 설명해 드렸는데 삼백이십오 마력 차는 메가트럭으로 따지면은 와이드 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헤드가 좀 더 커요. 헤드가 좀 더 크고 삼백이십오 마력 차량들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차량 제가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파비스 삼백이십오 마력에 이십 년 등록, 칠만 오천 킬로미터 실주행한 광림 인증 집게 차량을 소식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차량을 한번 보시면, 자, 옆에서 한번 보시죠. 어, 일단 색조합은 최고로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레이 컬러와 이 블루 컬러가 굉장히 잘 맞는 컬러고, 거기에다가 당연히 인증 집게 차에 요즘 저렇게 자동 덮개는 필수 사항이죠. 없으면은 차량 판매가 되지 않습니다. 네, 삼백이십오 마력이고요. 어, 보통 집게 차량들은 어, 한 코를 굉장히 많이 해요. 한 코 축을 많이 사용하시고요. 어, 에어서스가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그리고 딱 보-, 옆에서 보셔도 굉장히 기시죠. 네, 무려 방통 길이가 팔 미터 삼십 차량입니다. 네, 이러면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긴 방통을 자랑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제일 많이 선호하시는 인증 방통, 거기다가 완방통 차량입니다. 네, 거기다가 에어 서스펜션까지 들어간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집게 차량들은 당연히 이제 뭐 철 스크랩도 있고, 뭐, 뭐 박스 같은 거 실-, 뭐 재활용품 수거 차량도 있고, 거기에 뭐 헌옷 수검 하시는 분도 계세요. 예, 헌옷 수검 하시는 분들이 가장 방통 사이즈 큰 거를 원하시는데, 어, 요거는 업체마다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저희 오시면은 칠 미터 사십짜리도 있고 이렇게 팔 미터 사십짜리도 두 대나 있습니다. 네, 두 대나 있으니까 필요하신 거 있는 분들은 이음트럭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차량 한번 더 보시죠. 아, 여기 보시면은, 아, 보세요. 아주 에어, 압축 차량이라 이렇게 있고 뒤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달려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게 타이어 뒤쪽이 둘 다 조금 안 좋아요, 솔직히요. 하고 갈아 놓을까 하다가 금액이 올라갈 것 같아서 일단은 안 갈아 놓은 상태니까 요거는 좀 협의점을 찾자고요. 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광림 일이공사 장비가 올라가 있고요. 당연히 격판은 확인해야 되겠죠. 네, 어디서나 다 격판을 확인해야 되는데 장비 상태 굉장히 좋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방통도 굉장히 좋고요. 집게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집게도 굉장히 뾰족하고 뭐 누유 있거나 장비에 이상이 있거나 하는 부분은 아주 전혀 이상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네, 자, 반대편도 보시면 방통 보십시오. 굉장히 깔끔합니다. 예, 이게 하독스 방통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어, 확실히 우그러짐이 없습니다. 어, 굉장히 빤빤하고 좋습니다. 네, 지금 그리고 보시면은 특정 딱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제 너무 길어서 싫다, 필요가 없다 우리한테는, 그런 분도 계시는데, 반대로 우리는 무조건 길어야 돼, 이런 게 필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매물이 많은 매물들이 아니에요. 거기다가 여기 보십시오. <clears throat> 하독스 방통, 네, 인증을 때려주잖아요. 네, 이렇게 삼백이십오 마력에 보통 칠, 칠 미터 사십짜리가 삼백 마력을 많이 다 선택을 하세요. 거기다 수동 모델을 많이 선택하시는데 이 차량 아주 귀한 차량입니다. 네, 찾으려고 하면 없고 찾고 싶어도 없고 있을 때 사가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이음트럭 저는 생각합니다. 네, 한번 나, 어, 정리를 해드리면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삼백이십오 마력의 파비스 삼백이십오 마력, 거기다가 방통 길이는 팔 미터 삼십, 거기다가 자동 덮개, 인증방통, 완방통, 하독스 방통 이라고 보시면 되고, 장비는 광림 일이공사 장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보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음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